기특해 기특해. 빨리 올게.
아이, 일어나요.
속상해서 빵 샀어. 속상해.
뭐 샀다?
응?
빨리 샀다.
우와, 멋있다. 우와, 진짜 멋있네. 오빠, 저 친구는 안 울잖아.
아, 또 갈리는데. 엄마, 나도 갈리는데.
학교가 왜 가기 싫어?
나도 가기 싫은데.
그래서 오늘은 안 울 거지? 치즈 해줘. <laughs> 파이팅! 지금 막 봄이 데려다주고 집에 왔어요.
Two, four, five, six.
과연 오늘은 봄이가 울까 웃을까? 오늘 밥 먹었으려나? 한번 봅시다. 가방이 뚱뚱한데? 담요를 왜 이렇게 넣어놨지? 뭐를? 가벼운 거 같기도 하고. <gasps> 처음으로 다 먹어줬다. 키야, 기특해, 기특해, 기특해. 오늘은 어디 갔지? 저기 있네. <laughs> 또 울었어? 또 울었어? 코 왜 이래? 여기. 예, 얘다.
소리 안 돼? 소리 안 되지?
어, 소리 안 들리지?
잠깐.
잘 볼게.
눈 감고.
음, 눈 감고.
음.
<gasps> 와, good job, great job. 잘했네. 음, 잘했다. 오늘 학교 생활 어땠나요?
집에 뭐해?
가야지, 집에. 안으로 와, 안으로, 안으로. 이 안쪽으로 들어와. 차 온다, 차. 앞으로 가. 차 조심, 안쪽으로. 오늘 어땠어? 좋았나요? <laughs> 바이바이.
바이바이.
가자. Let's go. Let's go.
또 보자.
아, see you later.
See you.
Uh-huh.
See you, bye bye.
Bye bye.
See you, 보자.
아, see you later.
나, 나한테 또 왔대.
음. 오늘 뭐뭐 배웠는데? 오늘 뭐뭐 배웠어? 오늘은 어땠나요, 학교?
어, 나 재밌었다.
재밌었어?
근데 왜 뭐야, 헬리?
응. 근데 오늘 울었어, 안 울었어? 울었어.
근데 왜 뭐야, 헬리?
구름이네?
네.
그러게, 왜 구름이지? 일로 토끼 넣어놔. 토끼 넣고 가방 걸고. 안에 물 냉장고. 넣어. 됐어. 콧물 닦아주고.
<laughs> 오십일.
근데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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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
아, running nose? 응.
간지고, 응.
감기 걸렸죠? 치즈. 웃으면서 smile. <laughs> 오늘도 화이팅 하자. 어때? 최고? 웃으면서 사랑해.
February, March, April, May, June, July, August, September, October, November, December. Twelve months in a year.
어어.
You know, he's been crying, so it's not
Are you crying? Oh, oh, okay. Oh, yeah. A little bit.
I've been holding him since he's been out here, but he just started.
약간 엄마 밑에 봤어.
Let's go. 그래서 오늘은 뭐 배웠어?
다 배웠어. 다 배웠어.
뭐 배웠지?
다 배웠어.
오늘은 뭐 배웠어?
다 배웠어.
뭐를?
다 배웠어.
알았어, 알았어. January, February. 이거 배웠던데? 맞아? 맞아? January, February, March, April, May, June, July, August. 엄마 보고. Smile.
엄마다.
응? 오늘 재밌었어?
네.
치즈.
지지.
Smile.
네.
웃으면서.
봄이 도착했어요. 음, 잠깐만 엄마 가방 갖다 놓고 올게. 음. 오늘도 화이팅! 응?
네, 네.
뱃?
어디 다시 책 아니야?
뭔데? 재밌는 거 없었어?
재밌었어요.
낮잠 잤어? Nap time 했어? 안 잤어? 왜?
이제
<laughs> 아빠 사랑해 해줘.
아빠해요.
크게. Brother finger, brother finger.
엄마 사과주세요.
아, 맞다. 사과. 깜빡할 뻔했네. 아이스도 같이 줄까? 아니다. 국물도 맛있지?
최고여사.
<laughs>
엄마 국물 어떻게 먹어?
마셔. 꿀떡꿀떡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 천천히 먹어요.
사과 주세요.
네, 줄게요. 누들 더 줄까?
네.
예? 섞어 먹어.
네, 치, 치, 치.
응. 응.
헤이! 사과주.
<laughs> Hey, mommy 해야지.
어머니, 엄마 언제 줄 거야? I want apple juice.
Oh, you want apple juice? Here you.
엄마 국물 먹어도 돼요?
응, 먹어. 내가 마셔도 돼.
음,
누들 더 먹을래?
예.
Yes?
네.
Wow.
아이볼.
You full?
그냥 이거
어, 그것만 마저 먹어, 그럼.
엄마가 배불러.
응.
나 배불 같아요. 아, 나 새우가 뭐지?
알았어.
새우가.
알았어.
짜따따다.
새우깡.
새우가. 새우가.
새우깡.
왜 새우가 이름 뭐야? 왜 새우가야? 왜 새우가 이름을 지었다?
그러게, 왜 농심에서 그렇게 지었을까?
엄마 근데 왜 이거 만들었어요?
뽀미 맛있게 먹으라고 만들었나 봐.
음, 혼자서 왜 이거 만들었어요?
어?
혼자서
어, 공장에서.
왜 만들었어요?
돈 벌려고.
왜?
사 먹었다.
왜?
농심이라는 공장에서 만든 거야.
왜요?
그냥 맛있으니까.
왜? 혼자서 이거 왜 만들었어요? 엄마 어디 만들었어요?
이거 농심이라는 공장에서.
왜요? 엄마 아빠 언제 왔까?
아빠 오늘 좀 늦는다던데.
왜?
일이 많은가 봐.
왜?
일이 많으니까.
왜요, 엄마?
그러게, 왜 일이 많을까. 뽀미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? 누군데?
왜?
엄마? 아빠 닮았어? 엄마 닮았어?
엄마.
<laughs> 음, 예삐. 오늘은 재밌게 지낼 거야?
아.
웃으면서. 치즈 해줘, 엄마 보고. <laughs>
Here go.
어, 어. 바로. Excuse us. Smile. Smile.
응.
나중에 먹을 때 하나씩 퍼서 먹어.
엄마 천재 보였어?
응. 맛있지 않아?
응, 됐어. 엄마 더 주세요.
밥?
네. 이거만 없어?
응, 이거밖에 없네.
왜?
더 먹고 싶어? 잠깐만, 이거 먹고 그건 스낵 한번 먹을래?
왜?
밥이 먹고 싶었어? 바로 앉아. 맛있어? 밖에 근데 지금 폴리스 카 왔나?
왜요?
소리가 나.
경찰?
응.
왜?
왜 왔지? 보러 왔나?
응?
오늘 엄마 말 안 들어가지고.
응?
맞잖아. 오늘 엄마 말 안 들었잖아.
응?
안 들었는데?
엄마, 어, 진짜 보여줘, 그냥.
짜증 부려서 미안.
네.
응. 소리 들려? 잡아봐. 여기 서봐. Hi 해줘. 여기서 hi 해줘. Hi 해줘. <laughs> 네, 봐봐. 우와, 헬기도 있다. 우와, 멋있다. 안녕해줘. 계속 안녕해야지. 안녕. 안녕해줘. 우와. 어, 엄청 많다. 안녕해줘. 우와. 안녕. 안녕. 더 크게 안녕해줘. 신나게 두 손으로. 안녕. 와우. 우와.
우와, 장갑차다. 우와. 우와, 엄청 멋있는 차다, 저거. 뭐야? 우와. 진짜 멋있네? 오, 엄청 크다. 멋있다. <laughs> 두 손으로 해줘. 와, 진짜 멋있는 차다, 그지? 우와.
뭐야?
우와.
큰 차요.